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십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네, 계속해서 우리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요한계시록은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에는요, 에베소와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 예, 에베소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아주 수준 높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입니다. 오늘로 이야기하면은 어, 교리적인 훈련이 아주 잘 돼 있던 교회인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매우 모범적인 어, 모습을 나타내는 교회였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예수님께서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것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하면요, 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또 자칭 사도, 사도라 하는 사람들을 시험하여 그들의 거짓됨을 드러낸 것, 어, 이제 예수님께서 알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참고 인내할 줄 아는 교회였습니다. 어, 겉보기에는 매우 모범적이고 또 그 열매도 확실히 드러나는 그런 교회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첫사랑을 버린 것입니다. 이 책망은 교회를 향한 아주 무서운 책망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가 나타내 보이고 있는 모든 모범적인 모습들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 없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조직을 갖추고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그 영향력이 커지고 맡은 사역들을 이루는데 그 열매가 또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고 악한 일들을 드러내서 진리가 증거되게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어떻다는 거죠? 예수님을 사, 사랑하는 그 사랑 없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 사랑을 회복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에베소 교회가 걸어왔던 길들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과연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잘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들고 또 일곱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예수님께서 그 촛대를 옮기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를 다스리시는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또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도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교회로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무언가 교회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교회처럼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할 수는 있지만, 지식을 갖추고 성장하는데 인내하면서 견뎌낼 수는 있지만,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잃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교회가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성령께서 교회하시는 말씀을 듣고 이기는 자, 이 예배, 에베소 교회의 경우는 무엇이죠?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생명나무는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천사들과 화염검을 통해서 지키셨던, 더 이상 인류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열매입니다. 이 생명나무를 지키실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요, 사람이 범죄한 가운데 이 열매를 먹어 영생을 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죄 가운데에 영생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그 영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된 주의 백성이 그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고 성령의 음성을 따라 나아갈 때에, 곧 승리하는 교회가 될 때에 이 영원한 나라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서머나 교회를 향한 말씀은요, 끝까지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제 방금 앞에서 살펴본 에베소 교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에베소 교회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모범적인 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있던 교회입니다. 어, 거짓을 드러내서 쳐낼 수 있을 정도의 어, 그 규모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요, 어, 대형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 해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서머나 교회는요, 도시 안에서 환난을 당하고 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 궁핍함, 이 가난함 속에 있었습니다. 당시 서머나라는 도시는요, 황제 숭배로 유명했던 도시였고요. 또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이 서머나라는 도시 안에 어, 유대인 무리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유대인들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라 사탄의 회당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유대인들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나타나지는 않지만 어, 성경 기록을 통해서 쉽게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저, 그 도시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에 당시 유대인들이 했던 행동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바울을 고발하는데요. 가이사가 아닌 예수를 황제로 모시는 집단이다라고 고발을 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서머나 도시에 있었던 유대인들도, 특히 이 서머나 도시는 황제 숭배의 진심이었던 그런 도시인데요. 그 도시의 위정자들에게 교회를 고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방금 얘기했던 이 사탄의 회당에 속해 있던 유대인들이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할 것이지만, 예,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옥에 갇혀서 시험 받는 기간이 며칠입니까? 어, 십 일. 어, 우리가 이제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에 이 십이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예, 배운 적이 있죠. 어떤 의미입니까? 어, 꽉 차 있는, 이제 좋은 의미로 해석을 할 때는 풍성한, 풍성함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어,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환난이 십 일 동안 있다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어, 환난이 꽉 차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가 사는 날 동안 환난이 꽉 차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시간 동안 어떻다는 거죠? 환난을 당할 것이다. 하지만 어떻게 하라는 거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이 생명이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까? 지금 너희에게 환난을 주고 있는 사탄의 회당, 마귀에 속한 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며 죽도록 충성하면, 그 생명의 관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기는 자에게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약속해 주십니다.
네, 이어서 버가모 교회를 향하신 예수님의 말씀은요, 진리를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버가모라는 도시는 우상의 영향력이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표현을 하시냐면요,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요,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잡혀서 죽임을 당하기까지 했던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주님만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책망하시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들 안에 발람의 교훈을 따르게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행했던 니골라당이라고 이 거짓된 가르침을 주고 우상에게 행음하게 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요, 아주 과격한 핍박에는 가만, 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분명하게 지켜, 지켜냈는데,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오는 발람의 가르침, 또 니골라당의 가르침, 이 세상의 거짓된 소리에는 분명하게 거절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진리의 말씀에 세상의 이야기가 섞여서 그들의 모습 속에서 점점 우상과 음행의 모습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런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예수님의 입에 있는 좌우의 날선 검, 오늘 버가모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를 할 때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요. 이 날선, 좌우의 날선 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진리를 온전히 붙들지 못하는 성도들과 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온전히 붙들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은 그들에게 있는 진리를 분명하게 알고 세상의 다른 소리가 이 다른 가르침이 섞이지 않도록 끝까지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약속해 주십니까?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흰 돌 위에 새 이름으로 기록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거짓된 신비주의를 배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두아디라 교회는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장하는 교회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처음보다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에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는데요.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세벨, 이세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합왕 시대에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우상으로 이끌어간 사람입니다. 그는 스스로 바알 선지자들의 우두머리 역할을 하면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하도록 만든 장본인입니다. 그런 이세벨을 지금 누가 용납하는 겁니까? 두아디라 교회가 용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는 모습은요, 북이스라엘에 나타났던 모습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종교적인 행사는 매우, 매우 화려하게 진행이 되고 또 절기들은 철저하게 지키는 종교적 열심이 가득 차 있었던 북이스라엘 모습처럼, 그런데 이러한 북이스라엘 모습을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고발하고 있습니까? 음행을 저지르고 있는 모습. 참 남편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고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풍요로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우상들을 찾아가서 음행을 하며 우상 제물 먹기를 주저하지 않는 모습. 지금 두아디라 교회가 그 모습을 나타나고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향해서 분명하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하지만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음행 가운데 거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그러면서 예수님 자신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죠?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이죠? 겉으로는 아무리 열심히 포장을 하고 뭔가 신비한 종교적인 열심으로, 종교적인 행사로, 어떤 현상으로 겉, 겉모습을 포장한다 할지라도 속에서 음행하고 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것이죠. 사람이 감히 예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면서 박석 깔린 땅에서 심판하시는 분처럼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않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성도들에게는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 영광스러움에 참여하게 해주시겠다 분명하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서 떨어지지는 않았는지, 우리에게 닥쳐오는 환난 앞에서 넘어져 있지는 않는지, 우리 안에 진리를 철저하게 붙들고 거짓을 잘 분별하여서 그 거짓을 배척하고 있는지, 혹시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에 취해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그것을 이 종교적 열심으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각 교회에 주시, 약속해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분명하게 붙들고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를 향한 말씀으로 들으며 그 약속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일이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기는 자가 받을 축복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늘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처지 때문에, 그리고 환경 때문에, 세상, 세상이 주고 있는 그런 핍박 때문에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날마다 말씀에 비추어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사랑을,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지켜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사랑하는 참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환난과 궁핍의 상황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를 끝까지 붙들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에 속지 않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